웅성웅성 웅성웅성. 이게 바로 기원전 1세기경에 만들어진 감나라 양식의 불상이에요. 우리나라 불상과 많이 다르. 아, 재미없어. 이 체험학습이 이게 뭐야. 아, 게임이나 해야겠다. 휙. 미르야, 뭐 하는 거야? 보면 몰라? 게임하잖아. 삑삑. 그러다 선생님한테 들키면 어쩌려고 그래. 괜찮아. 다들 구경하는데 바쁜데 뭘. 미르나. 선생님. 주변. 지금 뭐 하는 거지? 저 그게 뭐 심심하고 딴 에서 잠시 쉬라고. 뭐야, 심심하고 따분해? 네, 그러니까 인도랑 고대 보면 관심도 없고. 뭐, 관심도 없다고? 힝, 잘못했어요. 쯧쯧. 휴, 미르는 세계 역사에 흥미가 없나 보네. 네. 좋아. 그렇다면 너에게 특별 숙제를 내줘야겠구나. 내 사랑 듬뿍 담아서. 네? 숙제요? 아미야, 어떡해. 나 좀 도와줘. 하지만 숙제가 너무 어려운걸. 나도 잘 모르겠어. 아, 어쩌면 좋지? 아, 그래. 우리 큰아빠. 내 큰아빠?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순간이동 장치를 개발하신다고 했잖아. 그게 왜? 그 장치를 이용해서 과거에 직접 가본 거야. 그럼 쉽게 조작할 수 있잖아. 그래, 그거야. 역시 아미야. 아미 최고. 빨리 가보자. 안녕하세요. 저희 왔어요. 아미 왔구나. 미르도 오랜만이다. 요새 순간이동 장치를 개발하신다고 들었어요. 저희 한번 구경시켜 주시면 안 돼요? 안하, 안 될 거 없지. 날 따라와. 짜잔. 와, 이게 그 순간이동 장치예요? 그래, 바로 나 유명한 박사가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던 거 아니라. 하하하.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4차원의 문을 열어 시간과 공간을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는 장치지. 와! 저기요, 큰아빠. 근데 부탁드릴 게 있는데. 응? 뭔데? 그러니까 이 장치로 고대 문명을 체험하고 싶다고? 네, 도와주세요. 미르 사정이 그렇다긴 나도 도와주기 싶기는 한데. 네? 그런데요? 이 장치가 아직 완벽하지 않아 지금도 한창 테스트 중이란다. 그럼 저희가 테스트에 지원할게요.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너희는 너무 어려서 안 돼. 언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데. 힝. 미안하다 얘들아. 나중에 안전한 여행이 가능해지면 꼭 불러줄게. 오면 어떡하지? 어떡해? 미르야. 아이고 미르야, 진정해. 저기 박사님, 제가 아이들과 함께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아, 당조고. 아, 응?
애들 저렇게 원하고 아직 2000년 전까지 이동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자료를 수집하는 데도 좋은 기회였으나, 듣고 보니 그렇군. 남조교가 직접 나서준다면 나도 마음이 놓이고. 저기 이분은 누구세요? 수석 연구장이자 내 조교인 남조수 조교야. 기계공학, 컴퓨터공학, 역사학을 전공한 수재 중에 수재지. 이름이 조수야? 크크. 수재라니요. 과찬하십니다, 박사님. 게다가 생긴 거랑은 다르게 겸손하고 착한 친구지. 하하. 정말 고맙습니다, 남조교님. 아니야. 오히려 좋은 테스트 기회가 생겨서 나도 기뻐. 미래 숙제도 도와줄게. 내가 세계사 연구도 좀 했거든. 도움이 될 거야. 정말요, 남조교님. 최고예요. 째째하고 못돼 보이는 신상인데 겉모습으로는 다르게 정말 좋은 사람인가 봐. 수닥수닥. 자, 다들 준비됐지? 네. 아직 시험 단계라는 일단 관계로 이동하면 현재로 돌아온 것만 가능해. 다른 시간과 장소로 이동한 건 아직 불가능. 아. 그리고 처음 도착한 지점에서 이 단말기를 조작해야만 현재로 돌아온 차원의 문을 열 수 있어. 중요한 물건인 이건 남조가 잘 지니고 있고 척, 네. 두근두근거려. 떨린다. 자, 그럼 쿡쿡 출발. 번쩍. 으악, 이건 뭐예요? 차원의 터널이야. 곧 도착할 테니 걱정 마. 슈, 이차, 탁. 오, 우와. 여기가 고대 인도구나. 여기는 고대 인도의 모헨조다로야. 인더스 문명의 대표적인 도시지. 인더스 문명이요? 인더스 강 지역의 농사짓는 법이 전해진 것은 기원전 3000년 경이다. 이 지역은 남쪽이 사막이 북쪽은 산맥이 가로막고 있어서 다른 나라의 침략이 심하지 않았고 땅도 기름졌다. 문명이 발달하기 좋은 환경을 갖춘 곳이었다. 미르가 말한 숙제 중 첫 번째, 바로 고대 인도 문명인 인더스 문명 말이야. 인더스 문명, 4대 문명 발생지 중 하나이다. 기원전 2500년부터 약 1000년 동안 인더스 강 주위 지역에서 청동기를 바탕으로 방영한 고대 문명이다. 인더스는 강을 뜻하는 말로 인도의 말 어원이 되었다. 기원전 2500년쯤엔 인더스 강에 따라 모헨조다로, 하라파 같은 도시들이 생기면서 인더스 문명이 꽃을 피웠지.
1921년 영국의 고고학자 존 마셜이 현재 파키스탄 동부 지역에서 고대 도시 하라파의 유적을 발굴하여 인더스 문명의 존재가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됐다. 그리고 그로부터 2년 뒤에는 하라파 단수 인더스 강변에서 넓이가 5km 되는 고대 도시 모헨조다로의 유적이 발굴됐다. 그리고 인더스 문명은 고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문명과는 다르게 상당히 편안한 사회였다고 해. 인더스 문명은 편안한 사회? 인더스 문명은 유적에서는 웅장한 신전, 호화로운 무지나 궁전은 물론 별다른 무기나 방어시설이 보이지 않았다. 이런 점으로 미루어 인더스 문명은 상류층이 상류를 지배하면서 하류층의 노예와 농민들을 부리는 구조가 아닌 대단히 평등한 사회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이곳은 잘 지어진 배수로, 여러 개의 곡물 창고, 시장, 예배당을 비롯해 규칙적으로 잘 정비된 집과 거리를 갖추고 있지. 우와, 굉장하다. 그리고 커다란 공중 목욕탕 시설도 있다. 목욕탕? 그런 불가마도 있어요? 이그, 그런 게 어디 있겠니? 조교님, 우리 목욕탕에 가봐요. 하하, 그럴까? 잠시 후. 우와, 건물이 엄청 크다. 기왕 온 김에 목욕탕 체험도 한번 해보자. 네? 왜? 목욕이 싫어? 저기, 난 그냥 거리 구경하고 있을게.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라. 그만 끝내고 나올게. 네. 나같은 숙녀가 낯선 목욕탕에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잖아. 흥, 정말 매너꽝이야. 어? 그러고 보니 여기 건물은 다들 네모난 듯하네. 벽돌로 지어서 그런가? 건물도 꽤 튼튼해 보인다. 그야 우린 구운 벽돌을 사용했을까? 응? 구운 벽돌? 진흙을 구워서 만든 벽돌 말이야? 맞아. 그래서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건물보다 튼튼하지. 안녕? 난 잔이라고 해. 넌 여행객이니? 생김새가 우리랑 많이 다르네. 응, 난 아미야. 실례가 안 된다면 내가 안내를 맡아줄까? 물론이지. 정말 고마워, 자니.
하, 시원하다. 이렇게 큰 목욕탕이 있다니 신기해요. 목욕탕은 이들에게 무척 중요한 일이었으니까. 모헨조다로의 대형 목욕탕. 모헨조다로에는 여러 가지 공중 목욕탕이 있었는데 그중 큰 것은 가로 55m, 세로 33m나 된다. 대부분 집들이 목욕시설을 갖추고 있었던 것으로 보아 이 목욕탕을 종교적인 모임을 갖기 전에 몸을 깨끗하기 위해 사용했을 것으로 보고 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